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 통인시장을 왔습니다. 또 여기는 또 이제 좀 색다른 느낌의 또 시장이라고 하니까 한번 쭉 둘러보시죠. 이게 안내도가 있어요. 이렇게 쭉 뭐가 있는지 입구에 이제 약도 다 있으니까 우리는 걸어가면서 <laughs> 보자고요. 예? 저는 진짜 시장 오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보는 거 되게 좋아해. 시장은 뭔가 나한테 편안함을 줘. 우리 집도 옛날에 슈퍼 했을 때 이렇게 밖에는 과일에는 다 깔아놓고 안에는 슈퍼하고 이렇게 했었거든. 근데 통인시장 하면 되게 유명한 게 있잖아. 알고 있어요? 기름떡볶이. 기름떡볶이가 되게 유명하잖아. 사실 나는 직접 와가지고 기름떡볶이를 먹어본 적은 없어. 집에서 이제 밀키트나 이런 걸로 기름떡볶이를 먹어본 적은 있는데 맛있더라고. 근데 원조집에 와서 먹어본 적은 없는데 저기 있어요. 와, 이런 거 진짜 잘 못 지나가잖아. 이런 거 보면 약간 뒤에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면은 손님들 유도하는 곳. <laughs> 여기는 뭔가 광장시장 갔을 때보다 뭔가 되게 그냥 동네 시장 같은 느낌도 들고 좀 더 소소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 아, 여기야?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기름 떡볶이 집이에요? 그러면 주문을 하면 바로 해주시는 건가요?
네. 마지막 손님이셔?
진짜요? 와, 감사합니다. 기름 떡볶이를 제가 처음 먹어보거든요.
네.
어떤 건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 매운 거랑 안 매운 거랑 두 가지.
아, 두 개 다 기름 떡볶이예요?
예.
그러면 저거 세트 1.
네, 하나 드릴까?
네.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네. 벌써 끝나요?
오늘 포장이 좀 많았어요.
아, 그냥 간장도 있고 고추장도 있고, 이게 음식을 만드는 걸 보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어.
아니, 실물이 훨씬 나셔.
아, 감사합니다.
네.
얘기 많이 해주세요. 사람 잘 모르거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이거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하신 지 이제 37년째. 예, 이제 어머니는 오전에만 나오시고, 이제 오후엔 들어가시고.
37년째? 야, 그 어머니한테 배우신 거예요?
그냥 어깨너머로 그냥 하는 거죠.
<laughs> 워낙 이제 통인시장 하면 요 기름 떡볶이가 되게 유명하니까.
예. 네. 아니, 아무리 유명해도 뭐 자기 입맛에 맞아야지 맛있는 거니까. 그죠?
맞죠, 그건 또.
근데 우리 집은 이제 신동엽 씨가 단골이고, 그 아저씨가 이제 30년 단골. 그래서 오셔서 맨날 이제 며칠 전에도 오셨다 가셨고.
좋아하시는구나.
근데 그분이 이제 이 동네 학교 다니고, 이제 젊었을 때부터 이렇게 어머니랑, 예, 어머니랑 친해가지고 어머니랑 자주
아, 어렸을 때부터. 맞아. 이게 또 내가 어릴 때 먹었던 그 떡볶이 맛을 잊을 수가 없는 거거든.
어릴 때 먹었을 때의 느낌과 지금 먹었을 때 맛이 다르면 안 찾는다고. 근데 이제 계속 지금까지 선배님이 계속 오시는 거 보면 그때의 맛과 변함이 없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죠?
<laughs>
요즘에는 통인시장도 손님들 많죠. 사람들 많이 오죠.
주말에는 많은데 이제 평일에는 아직은 그렇게 여기는 이제 좀 아직은 없더라고요.
그죠?
아, 입맛에 맞으셔야 되는데
아유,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처음 드시는 분들은 이게 호불호가 좀 있어가지고 이제 싫어하시는 분들 좀 많아요. 좋아하시는 분도 많은데, 네, 달지가 않으니까 하나 먹고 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요? 설탕 뿌리면 안 됩니까? <laughs> 안 돼요?
<laughs> 설탕 안 돼요.
아, 그러니까요.
저기 확실히 맛이 달라.
아, 그래요? 많이 드셔보셨어요?
우리는 영업이 끝났습니다.
아유, 나 여기서 31년 장사했어.
네.
아, 어머니도?
그럼 그래요. 근데 여긴 더 오래됐지, 저 어머니.
아, 그러니까.
아드님이요.
방금 얘기 들었어요. <laughs> 많이도 줬다 그러시는데 많이 주신 거.
이게 아주 근데 요거 하나 해서 이렇게 잡숴봐.
아, 감사합니다. 응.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되게 정겹네요. 오래 있다 보니까 다들 이제 같이 가족같이 이렇게 있으니까. 그래도 제일 기본인 간장부터. 간장은 처음 먹어봐. 짭조름하니 맛있는데요?
드실만 하세요.
네. 약간 이렇게 바닥이 약간 눌렸잖아. 이렇게 이렇게 볶을 때. 약간 눌리니까 짭조름한데 고소한 맛이 있으니까 되게 매력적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간장 떡볶이 있잖아. 그런 느낌과는 완전 달라요. 그리고 약간 왜 엄마가 떡 같은 거 집에 있으면은 후라이팬에 구워주잖아. 그런 느낌이 나는데 맛은 또 완전 다르니까. 난 약간 간장 계란밥 좋아하잖아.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약간 요 간장 맛이 되게 뭔가 슴슴하면서도 짭조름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간장 계란밥 먹는 느낌처럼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게 뭔지 알겠어. 나는 호인데 처음 먹는 사람은 이게 너무 어색하니까 낯설잖아. 떡볶이가 간장에, 그리고 그런 간장에 진하고 단맛이 있는 것도 아닌데 우리가 간장 떡볶이를 생각하면은 궁중 떡볶이를 생각하잖아. 그런 느낌 전혀 아니거든. 근데 겉에가 눌려 있어가지고 딱 그거야. 엄마가 집에서 이제 그 떡 구워주는 그 느낌의 간장을 약간 좀 이렇게 첨가된 느낌?
나는 좋아.
근데 이거 먹으면서 고추장 소스가 살짝 같이 묻어왔는데 되게 매워요.
응. 그래서 지금 무서워. <laughs> 나도 아까 살짝 묻은 걸 먹었거든?
두 개를 같이 드시면 맛있어요. 그래서 매운 거나 안 매운 거나 두 개를 먼저 드시고.
그걸 지금 말씀하셔.
없어요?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사장님, 아닙니다. 아니, 진짜 괜찮습니다. 아니, 지금 저 충분히 지금 간장맛 즐겼습니다. 아닙니다. 아, 진짜 괜찮은데? 요렇게 서비스 받는 겁니다. <laughs> 이번에는 요거 고추장 기름 떡볶이입니다. 와, 이거 어떤 느낌이냐면 단맛 전혀 없어. 전혀 없고 매콤한 맛이, 나 지금 땀나는 거 보이지? 약간 아니야. 조금 매워요. <laughs> 아, 매운데 이걸 내가 어디서 먹어봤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런 거 있지. 닭갈비집 가서 떡볶이 사리 넣어서 먹잖아. 닭갈비의 그 기름에 뭔가 눌려있는 떡볶이를 먹었을 때 느낌? 닭갈비는 약간 달콤함도 있잖아. 근데 이거는 달콤함을 확 뺐어. 기다렸다는 듯이 이거 준다? 궁금한가 봐.
닭발 냄새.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 그 매운 닭발에 그 기름에 떡볶이 사리를 넣어서 약간 눌린 듯한 느낌?
집에 가시면 그게 더 생각이 나요.
매운 게.
생각이 나고 우리 단골들 신영숙도 그렇고 다 단골들은 안 매운 건 안 먹어요. 한 5번 이상 오시면 이제 계속 매운 것만.
아, 깻잎 튀김. 응? 맛있어. 안에 이게 들었어요. <laughs> 이제 보여줄 수 있어. 깻잎전 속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먹으면 하나도 안 매워.
광장시장이랑 통인시장이랑 완전 분위기가 다르잖아요.
완전 다르지.
어릴 때 더 많이 가셨던 시장은 어떤 쪽이었어요?
통인시장 느낌이지. 이런 동네 시장 같은 느낌? 그래서 진짜 지나가면서 꼬치 먹고 떡볶이 먹고 스티커 사고 뭐 그냥 진짜 그렇게 막 다녔던 것 같아. 그냥 시장을 가는 거는 하루 일과? 집에 오면은 시장에 슥 나가서 놀다 오고 그랬던 것 같아. 우리 시장은 동서시장이었어. 대구에 있는 동서시장이었는데 거긴 지금 너무나 이렇게 체계적으로 완전 변해 있지만 옛날에 내 기억의 시장은 어머니들 막 옷 팔고 막 이러고 채소도 다 난전에서 파시고 막 이런 분위기였지. 그땐 그랬어. 정말 오니까 느껴지네요. 정말 색다른 맛이다. 새로운 맛이라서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색다른 맛이에요. 사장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잘 드셨어요?
네, 너무 맛있게.
맥주 하나 사오셔. 맥주랑 드시면 맛있어요.
사와서 먹을 수는 있습니까?
네, 콜키지는 안 받으니까.
오, 너무 좋네. 그래도 제가 밖에서 먹었으니까 닦아드려야지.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와, 여기는 또 되게 특이한 곳이에요. 우리 옛날 화폐 엽전으로 내가 먹고 싶은 도시락 반찬을 담아가지고 엽전으로 계산을 하고 도시락을 즐기는 그런 곳인데, 근데 여기는 월요일이 쉰대.
방금 드신 기름 떡볶이도 원래 엽전으로도 계산이 가능한
아, 그럼 이 시장이 엽전으로 다 계산이 가능한 곳이야?
곳이 있고 불가능한 곳이 있고.
해외에서 오신 분들은 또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인 것 같고, 나도 아직 한 번도 엽전으로 계산해 본 적이 없고 엽전을 만져본 적이 없는데, 아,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네요. 아, 여긴 또 이렇게 김밥을 직접 이렇게 싸셔가지고. 안녕하세요.
너무 이쁘시다.
야, 감사합니다. 그럼 어머니 저 그러면은 손맛김밥 먹어봐야지.
예. 예, 예, 오리지널 여기 아직.
응. 우리도 옛날에 우리 시장에서도 할머니 한 분이 김밥만 싸셨어. 진짜 그때는 그 김밥집이 정말 그 시대에 정말 줄을 서가지고 먹을 만큼 운동회가 있거나 소풍을 간다 그런 모든 김밥 다 그 집 김밥이었어. 그 할머니 김밥. 근데 이 집이 그런 느낌인가 봐.
아니, 엄마가 하시다가 11년 전에 돌아가신 제가 혼자 한 거예요.
네. 아, 진짜? 근데 이 김밥 싸는 기술가 이거 다 어머니가.
예, 맨 처음에 엄마가 재료 다 해줬죠.
응.
그러다 이제 할 수 없이 제가 이제 또 배워야 되니까 배워서 하다가 돌아가신 거죠.
응. 아, 아유, 대를 이어서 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어머니.
예. 민경 씨가 드시고 뭐가 틀린 거 찾으면 내가 김밥값 안 받지.
어? 어떻게 틀린 거를 안다?
막 먹어보고 뭘 틀린 걸 찾으면 내가 김밥값을 안 받을게.
어. 뭐가 틀리다고요?
응, 빨리 먹어봐, 그러니까. 먹어보고 드셔보고.
뭐가 틀리지?
<laughs>
어.
드셔보고.
뭘 찾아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뭐가 틀린 거 모르겠어요?
오이.
오이 하나 맞췄고 또 햄이 없잖아요.
응. 햄 없는 집이 있을 수 있지.
햄 없는 집 별로 없어요.
어, 그래요?
햄은 기본이야, 김밥집에서는. 저희 집은 옛날부터 햄이 없었어요.
왜 안 하셨어요, 햄을?
엄마가 햄 들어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laughs> 아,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햄이 귀했잖아요.
맞아, 그래서.
비쌌잖아요. 그래서 요새는 햄이 없었으니까 맛살을 넣으신 거지.
저는 이 김밥 좋아요. 나는 좋아. 그러니까 뭔가 오이도 오이지 느낌이 드는데?
이 씨를 다 빼서 맷돌에다 눌러서 맷돌에다 짜서 이렇게 볶아서.
아, 그래요? 그러니까 뭔가 오이가 그냥 우리가 먹던 그 생오이? 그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우리는 익숙한 게 오이지 이런 느낌이 나가지고 오이지라고 말씀드렸는데, 아, 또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구나.
네. 그래서 오이 못 드시는 분들도 오이 이게 향이 안 난다고.
전혀 안 나.
네, 드시는
근데 식감은 살아있으니까 또 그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예비 3대 4대 사장님 계시거든요.
응?
3대 4대 사장님.
아, 우리 딸들. <laughs> 우리 딸이 민경 씨 팬이래요. 지금 우리 큰 딸이 아기 낳았거든, 얼마 전에.
어머!
<laughs> 그래서 팬이라고 사인한다고.
어머! 안녕! 안녕! 이름이 뭐야?
도훈이에요.
도훈이? 아유, 감사합니다.
도훈이 주세요.
이모 이쁜 짓 해줘.
이쁜 짓 하고.
도훈이, 이쁜 짓 해주세요. 이쁜 짓.
이쁜 짓 주세요.
주세요. 부끄러워.
이것도 줘요? 낙서하고 싶구나. 펜 열고 낙서하면 안 돼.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여기가 통인시장 또 최고예요.
그죠? 그래서 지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네요, 김밥이.
내가 맨날 민경 씨 텔레비 보고 얼굴이 참 제복이 많이 붙었다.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인상 좋다.
<laughs> 내가 이래서 시장을 많이 오는 거야. 어머니들이 다 날 좋아하거든.
여기 김밥집 사장님이 진짜 훌륭한 분이야.
그러니까.
이거에서 딸 둘을 대학원 가르치고 엄청.
어머! 그거 자랑 안 하셨어요, 어머니? 아니, 계속 어머니 자랑만 하고 딸 자랑 안 하더라고.
김밥 돈 안 냈으면 내가 내드릴까?
아니요, 아니요, 어머니. 돈 냈어. 내가 냈어.
냈어?
벌써 계산했어. 아유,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잘 챙기시고 맨날 행복한 웃음 주셔서 감사해요.
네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게 봐주셔가지고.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응? 아유, 다들 왜 이러실까, 정말. 아유, 감사해요. 이게 시장이에요. <laughs> 이게 시장. 나는 이제 어릴 때부터 시장을 참 많이 다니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이제 시장에서 어머니들이면 이제 막 이렇게 하는 게 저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지금도 너무 좋은 말씀 해주시고 가셔서 위로받고 힐링되고, 시장 하나 와가지고 무슨 네가 그렇게 힐링받고 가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냥 이런 말씀 하나하나가 되게 정겹고 이게 좀 사람 사는 곳 같은 느낌이 든다라는 게 이런 느낌 때문인 것 같아요. 사실 뭐 저니까 이렇게 서비스 주시고 <laughs> 하시겠지만 근데 시장은 시장만의 그런 낭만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이렇게 도시락에 딱 이 김밥 넣어가면은 정말 소풍 가는 것 같고 운동회 가는 것 같고 그냥 마냥 기분 좋잖아요. 와, 이렇게 음식 하나에 감성에 젖습니다. 추억을 생각하고 전국 시장 다 가봐야겠네요. 시장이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와. 여기도 약간 좀 옛날 느낌의 기와집들이 많고 주말에는 아마 가게들 문이 쫙 열지 않을까? 왜냐면 주말엔 사람들 진짜 많기 때문에. 오늘은 월요일이다 보니까 좀 주말에 바쁘게 일을 하시고 조금 쉬는 가게들이 있는 것 같아. 아, 좋네요. 이야, 이렇게 통인시장을 한번 쭉 훑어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네, 제가 시장을 이렇게 오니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 스스로가 너무 행복해지는 것 같아. 그래서 시장을 한번 쑥 한번 둘러볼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시장 너무 좋다, 이 시장 이런 데 좋은 감성이 있어요, 그런 곳들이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그 시장 한번 놀러 가보겠습니다.